미리엄 대위 반응 스캔. 물류 하적장에서 확인.
제발 아무 일 없기를.
강한 에너지가 감지됩니다. 주의해주세요.
돌려줘. 그 아이를 돌려줘.
넌 도대체...
에너지 타입 소울워커! 소울워커로 확인됩니다!
도대체 무슨... 엄마? 엄마!
현 시간부로 정식 소울...
어디 아픈 곳은 없어?
이 근방에서 나타난 그거 말인가요? 글쎄요. 아직은 어떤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보다 오라버니, 제가 오늘 낮에 뭘 사러 갔었는데. 오라버니, 무슨 일인가요? 한밤중에 왜 이렇게 소란스럽게... 음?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네. 어디야 여긴? 여기야. 누구시죠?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라니까?
제가 당신을 어떻게 아니, 방법이 없군요. 가드리죠.
좀 서둘러 줄래?
버릇없는 소녀로군요. 그런데 혹시
빨리 넘어가.
이것저것 바라는 게 많군요, 당신.
꾸물거리지 말고 빨리 좀 와줄래? 이제 올 거니까 준비해.
눈앞에는 괴물, 손에 들려진 것은 낫이라. 좋아요. 뭐가 목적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울려드리죠.
쏟아내, 네 본성을. 그게 너와 영원히 함께할 이 힘의 원천이니까.
다 죽여. 어서 이쪽으로. 오늘따라 유난히 절 부르는 소리가 많군요. 이 아이가 공백에서 떨어진... 자세한 이야기는 나중에. 일단 트럭에 올라타. 여기서 벗어나야 해. 서둘러주세요. 각성기가 쫓아옵니다.
너와 나는 하나. 공존할 수밖에 없는 관계. 거룩한 맹세를 증명하는 난 널 지킬 수밖에 없어. 잊지 마. 너와 나는 하나라는 걸. 그러니 날 빨리 찾아. 늦으면 용서하지 않을 거야.
여긴 또 뭐야?
어쨌든 소개할게. 이곳이 우리 별숨리그의 전투연구소 스틸 그레이브야. 지금부터 네가 해줄 일이 있어. 이쪽으로 와서 설명을 들어주겠어?
안녕하세요. 별숨리그 소속의 오퍼레이터 클로이라고 해요. 견습이라 많이 부족하겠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견습? 얼마나 도움이 될지 의문이네요.
현 시간부로 테스트 시뮬레이션 가동합니다. 먼저 전방에 보이는 개폐 장치를 작동시켜주세요. 게이트 오픈! 피지컬 테스트에 돌입합니다. 버추얼 오브젝트를 로드할 테니 힘껏 파괴해주세요. 테스트 클리어! 이게 왜 이러지? 다음 테스트로 넘어갑니다.
Training dummy load! 배틀 시뮬레이션에 돌입합니다.
배틀 시뮬레이션? <laughs> 야만적인 테스트로군요.
배틀 시뮬레이션이지만 위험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싸워주세요. 이상하네. 수치 측정기에 오류가 생겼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음 테스트 장소로 이동해주세요. 배틀 시뮬레이션 심화 단계입니다. 현 구역에 배치된 모든 트레이닝 더미를 파괴해주세요.
언제까지 이런 재미없는 짓을 시킬 생각이죠?
통칭 이능의 벽이라 부르는 특수 자기장 필드입니다. 스킬을 사용하지 않으면 부서지지 않아요. 스킬의 사용법을 operation 디스플레이 상에 출력하겠습니다. 겁내지 말고 마음껏 사용해주세요.
견뎌보시죠. 몇 조각이 될라나? 자, 각오하세요.
테스트 클리어. 테스트 결과를 집계하겠습니다. 아, 정말 완전 고장난 모양이네. 설마 고장난 게 아닌가? 죄송합니다. 이제 최종 테스트만 남았으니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최종 테스트 진행합니다. 트레이닝 마스터와 교전에 돌입해주세요.
아, 슬슬 지루하네요. 쉬고 싶으니 빨리 끝내드리죠.
각오하세요. 테스트 클리어. 테스트 결과를 operation device 상에 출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방금 제 돌발 행동은 잊어주세요.
모든 데이터 갱신이라니 굉장해요. 어떻게 이런 수치가...
굉장하죠? 당신은 꿈도 못 꿀 영역이랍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 어디 아픈 곳은 없어?
Of their colors, the rain of Kai Paris, of